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금요일이네요. 금방 웃고 또 웃는 금요일. 금요일은 불금이라 그러죠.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금쪽 같은 하루를 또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웃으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죠. 감사하며 사는 사람은 삶이 늘 행복합니다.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은 몸이 늘 상쾌합니다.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은 모든 상황과 사실은 그대로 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삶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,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여건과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행복을 본인이 스스로 선택하고 또 본인이 끌어들이고 본인 스스로가 그 자체에서도 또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아름다운 생각의 소유자, 사고방식을 정서적으로 긍정 감정을, 정서를 선택을 하는 그 아름다움이 저와 여러분들도 함께 본받고 싶어지죠. 그래서 오늘부터는 어떠한 상황이라도 그 속에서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 찾아낼 수 있는 아름다운 긍정 마음을 연습하고 또 훈련하다 보면 그것이 내 것이 되고 습관이 되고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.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긍정이 있고 그 안에 장점이 있습니다. 남의 장점을 너무 크게 부각할 필요도 없고 나의 장점과 단점을 너무 크게 부각할 필요는 없지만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 거리를 찾아낼 수 있는 것, 이 눈이 바로 행복의 눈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. 덕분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웃으며 살 수 있는 이유, 감사함이 가장 좋은 것이 나 자신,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나 자신인데 이 비결을 알면서도 안 할 이유는 없죠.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감사하며 살아가기 아시죠? 오늘도 멋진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금요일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